에코?
어?
어?
아이트 위버가 나왔는데? 호그에? <laughs> 무슨 전략이지?
이거 이거 솔큐인가요 혹시?
안 돼! 걸릴 거야.
왔습니다.
호구 진짜 뒤지게 안 녹네 진짜.
어, 호구 딸피, 나이스.
아씨. 안녕하세요.
잡았나?
어, 나이스인데?
아!
잘 자렴.
오케이, 수면총 빠졌고.
잘 자렴.
아! 오케이, 수면총 빠졌고.
와, 아나 뭐야? 와, 아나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어, 아파.
아, 어딨어 어디 안 어딨어.
윈, 그 둔피가 보고 있어. 오른쪽 끝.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와, 진짜 정신없다. 이거 어떡하지?
오, 와우.
진짜 정신없다. 이거 어떡하지?
오, 와우.
어, 우리 아나.
오.
어, 나 죽었는데?
리퍼 개피, 피, 피, 피.
실수로 떨어졌어. 나이스!
나이스.
대박.
나이스.
아, 라이피오가 살렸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우리 아나 쪽에.
할 수 있음, 할 수 있음.
제발, 제발, 제발 이겨줘.
할 수 있어.
제발.
아유.
나이스.
와.
어, 텔포 까먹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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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텔포 이슈가.
이러면 제가 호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laughs>
그런 무서운 말은 안 돼.
<laughs> 어, 어, 잠깐만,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자.
솔졌다, 솔졌다, 우와.
오케이, 바로 어그로 끌어. 형은 쫄지 않아. 아이고. 아, 쫄아야 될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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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윈스턴 없어졌다.
야, 좀 풀어야 돼.
와, 이, 그 차례, 차례 필, 차례 필, 진짜 필.
아.
나이스. 이제 딜 없어, 사실상.
아, 큰일 났다.
리퍼 이 쪽으로 왔.
어, 잠깐만. 리퍼 저기 올라온다. 이거 조금, 조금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분리하면 거점 보시면 돼요.
너무 아파. 브리 완피, 브리 완피.
거점에 왔어요.
아, 해도 괜찮아.
아.
어, 간만에 하니까 정신이 없다. 와, 대박.
아이고.
그니까요.
하나, 둘, 셋. 티피 깔았어요.
어?
나이스. 아닌가?
어, 리퍼 아픈데?
살려주세요.
아. 리퍼 엔딩.
와우.
와.
와, 다리 너무 아파요.
리퍼 리퍼 필탕.
와, 큰일 났다. 아씨.
아.
아, 나 죽었다. 오, 많이 잡았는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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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와, 겨우 이겼다.
아, 나이스 팀. 와, 진짜 잘한다. 아니.
아직 아직 계시네.
아이템 있다. 야, 우리 탱커 이제 두 명이니까 난, 난 딴 거 해야겠다.
방 안에 정커퀸.
아, 와, 이거 너무, 아, 이게 되구나. 잠깐만요.
자매님이
아, 뭐, 뭐야, 이거.
오, 와우.
아, 두 번 연속은 못하는데.
이거 좀 건방진데 저거.
잠깐만, 나 건방지 저거. 나, 나 쟤 괴롭혀야겠어.
어, 형이야. 나이스.
어, nice, nice, nice.
어, 형이야.
아, 뭐야, 이건 또. 아, 와, 되게 잘 맞추네.
왔어.
빡세지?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알겠어요.
와, 됐다, 됐다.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오케이, 뺐다. 펄 뺐고.
와, 이걸 맞추네?
상대 망치 있어, 상대 망치 있어. 상대 망치 있어, 상대 망치 있어, 상대 망치 있어, 라인.
확인.
저 살짝 뒤에 있을게요. 탱커가 봐줘야 될 것 같아요. 화물.
어, 이게 왜 내가 왜 누워? 아, 이거 못 비벼, 못 비벼. 아, 이런.
까비.
홀딩이 안 되네.
못하겠어요, 이거. <laughs> 못하겠어요. 그냥 씨. 그냥 저, 저 위도 죽여버려고 할 거야. 됐고, 나, 나 다시 갈게. 하나, 삼, 이, 삼, 이, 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리야님. 네.
안 되나? 나 뺐어. 나 다시. 나 갈게. 삼, 일.
삼, 이,
어. 뭐야?
나 뒤에 힐 좀, 자매님.
뭐야?
나 갈 거야. 삼, 일.
이,
일 하니까 사라졌는데.
여기. 모두 발삼. 자탄 맞아, 자탄, 자탄 맞아.
분 괜히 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네, 자매님 빨리 빨세요, 빨세요, 빨세요.
어.
자매님 살아 계시죠?
어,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공 켰는, 공 켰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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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왜 한 명씩 사라져요?
그러니까.
형 말이 말이 되고? 갑자기?
아이고, 위도 혼자. 우리 위도 여기 있는데?
이거 오메가도 궁 있고. 턱턱턱턱턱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와, 이거 뭐야? 와, 와, 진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막을만해.
힐 빡세게 할 수 있어. 저 메이 힐 빡세게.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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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까비, 나 망치 있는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리 이래봐. 저 할만해. 이거 이길만해.
Nice nice nice.
저 위에 날파리.
Nice nice nice. 지지.
Nice. 와, 큰일 날 뻔.
이걸 이겼네. 와, 방금 진짜 개쫄렸다.
이거 때문에.
지지.
와, 위도우가 네 명.
말이 안 돼 이거. 갑자기 갑자기.
진짜.
아니, 리스폰 킬 뭐야?
갑자기. 어.
어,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부조화가 걸리더라고.
네?
아닌가?
아, 밸런스가 맞는 거 같나요?
그대로.
오메가 우힘 빨판 상어가 같은 팀에 있는 게 괜찮은 거.
아, 괜찮은데.
어, 지금 저희를 무시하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아니야, 어, 잠깐만.
아니,
아, 제발 무시해줘, 제발.
기억할게요.
제발 부탁이야, 우리 무시해줘. 제발.
아, 이거 무시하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해요.
무시해줘, 무시해줘.
아, 죄송합니다.
지금 우리, 우리 나래를 무시하는 건가요?
아.